가자.
빅매치네요.
빅매치 갑시다.
<laughs> 언제부터
광살 매치.
챔피언십 아니고요.
빅매치가 됐지, 이 매치가?
요거는 뿌챔스 약간 그 멸망전 가기 위한 그런 느낌입니다. 오케이.
광살 매치 갑니다.
가자, 가자. 자, 형님 또 레디 박아주시고, 형님.
가자. Go go!
김신욱은 나 왜 들고 있냐고? 내가 김신욱을 왜 들고 있냐면은,
아이따마 안돼 유튜밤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가자, 얘들아!
형 뭘 그렇게 고민해. 왼쪽 풀백에 다른 걸 쓴다고 뿌챔스 본선 못 올라갈걸.
아, tension up이 없어. 지금 노래가 없다.
올라가진 못해 어차피.
이 봐봐.
노래가 없어.
데실료 내가 왜 되게 안 좋아하는 선수야. 데실료가 좀 잘생겼잖아, 걔가, 그지?
없어.
내가 데실료를 원래 좀 안 좋아하는 선수야.
기다려봐. 좋아, 조져버려.
갑니다.
갑시다.
이호 형님 떨어진 것 같은데, 원래 B50, B50으로 우리한테 스크린샷 보내줬어. 떨어진 것 같은데, 보니까 게임을, 봐봐, 이 형도 팀빨이라니까? 순경 계속하면 떨어지지.
뭐라고? 뭐라고?
갑니다. 가자, 가자. 이 형도 순경 떨어지지. 우리 B50으로 가져놓고 갑자기 또 C 됐네. 그러니까 게임을 보면 못해, 이 형도.
<laughs>
아까까지 전설 애기였다고?
뭐라는 거야? 와. 가자.
아, 나 진짜.
찌발라야지. 가자.
에이, 것 같아, 진짜.
형, 저 안 봐줍니다.
오, 드래그백. <laughs>
좋아. 나 집중한다, 얘들아.
반말검 아니야? 낱말검이야?
가자.
괜찮아. 어차피 모든 그
아, 뭐야, 걔 팀빨이네.
경기는 여러분들 이런저런 환경에서 해봐야 돼. 맞잖아. 이건 연습 경기이기 때문에.
오, 에이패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즐라탄 미쳤네, 이거.
오!
아, 까비.
아, 까비.
자, 조심하시고요.
좋아.
거기서 돌아봤자 뭐 저기 뭐 의미 없습니다.
아이따마 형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이호 강제봐라 연습 경기가 맞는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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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자, 가자. 빵! 아, 까비.
어! 막혔어.
좋아.
<laughs> 아, 참, 저런 애기 슛을 날리시네, 지금. 오케이.
애기슈.
애기슛?
저런 애기 슛 안 들어가 버리지.
애기슛?
나이스! 40, 40, 40! 가자, 역습이다!
오케이. 좋아.
그렇다. 아, 까비.
좋아.
아, 델페로, 잠깐만. 아, 델페로.
아, 근데 충분히 진짜 충분히 이길 것 같아. 또 개인이야, 또.
가만히 있어.
저런 도발에 넘어갈 필요 없어. 옛날에 넘어갔는데 지금은 옛날 내가 아니야. 가만, 저런 도발에 넘어갈 필요 없어요.
야, 카바니는 뭐, 너무, 너무 종이짝인데?
왜 그래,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래.
와, 가만히 그냥 종이짝인데, 이거?
오.
좋아. 우와, 빠른 거 봐, 보고 봐봐.
풀렸다.
나이스! 금카면 뭐해?
레이나가? 이걸?
아!
<laughs>
레이나가 1차 선방을 잘한다니까?
아이씨, 질렀다. 강수가 없어.
<laughs>
잘 가시고까지 나왔는데, 아이씨.
<laughs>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오케이. 좋아. 주고.
내가 볼 때 카바니 말고 다른 선수가 골 넣을 것 같은데? <laughs> 카바니는 골 못 넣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마라도나. 힘을 못 쓰네.
응, 스치면 뺏겨?
아, 무슨 스치면 뺏겨.
스치면 뺏기는 거야.
팀이 왜 이래.
네.
아, 팀이 뭐 이래. 야, 뿌꾸 왜 말이 없냐? 야, 방송하셔야죠. 저기요, 뿌꾸님, 방송하셔야죠.
집중하는데? 너무 집중하시는데?
너무 집중하는데 무슨 챔십 하세요?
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되는데?
아니, 방송하셔야지. 오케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
헐, 아니야?
안 찍네.
아니야, 아이씨.
아.
어, 야, 뭐해, 뭐해, 뭐해.
풀렸다.
좋아.
오!
그 박빙 실합니까?
아! 나 이 형 진짜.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충분해, 충분해. 충분히 할 수 있다, 오케이.
아, 가자. 갑자기 가버려요. <laughs>
자, 형도요.
자, 갑니다, 이제.
집중해야 돼. 연습할 때는 집중해야 돼.
자, 여러분들 이제 갑니다. 진지하게 갑니다. 자, 가자. 야, 집중해. 집중해, 가자.
나폴리에
스루!
나폴리에 졸라 되지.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빵! 아, 이게 뭐야, 이게!
와, 진짜.
와, 이게 뭐야!
아, 카바니 너무 아쉽고.
아, 방금 위험했어. 방금 되게 위험했어.
와, 가만히 개 쓰레기네.
와.
방금 진짜 위험했어.
야. 아, 볼 돌려요?
아이따마 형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이호방즈 미리 보는 광설전이라고 했는데 토너먼트에서 둘이 만날 일 없다.
<laughs> 아, 왜 뒤로 가? 옛날 컨트롤 보는 것 같네. 오, 드래그베. 응, 쿨리발리야?
아, 씨.
아,
좋아.
아, 나 이 형 잘하네.
좋아! 아, 뭐해?
나이스 마라도나 커팅 좋았다. 나이스 마라도나 커팅.
응, 또 뺏겨?
아, 근데 수비를 너무 잘해.
자, 가자.
시작했어요.
아, 잠깐, 시간 끌지 마시고요.
자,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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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아, 나 진짜.
빵!
예.
<laughs> 가자!
오.
좋았어!
와, 한 방이야, 한 방.
응, 먹어? 응, 먹어? 응, 먹어? 빵! 아, 먹어.
와, 방금 페이크 좋았다, 진짜.
좋아요.
와.
충분히 가능성 있어. 충분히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보고 할 수 있어.
아니, 1대1이야, 1대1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멘탈 나가면 안 돼. 충분히.
좋아!
아니, 방금 영입한 보고만 왜 체력이 없냐?
좋아!
자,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아직 모른다.
어, 진짜 이거.
오케이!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와, 이 사람, 아니, 뭐야, 이거.
이 사람 나왔어.
아니, 뭐, 개인기 뭐야, 이거. 자, 다시, 다시. 멘탈 나가면, 멘탈 나가면 안 된다.
아, 파울!
자, 저렇게 해도 멘탈 나가면 안 돼.
아, 거치네.
파울로 끊어.
오케이.
파울로 잘해. 파울로 끊어.
아이따마 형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리벤저 매치 1000개빵 어떠냐?
오케이.
어, 와우.
태클! 응, 우리 엔진.
아니, 내가 지금 공격을 가야 되는데, 아니, 여기서 계속 이거만 하니까 내가 못 가잖아.
응, 응, 우리 엔진.
이런 게 있냐, 솔직히?
안녕. 잘 가. 안녕.
내가 지금 남은 시간 나도 공격을 가야 돼. 이거만 하잖아, 계속 여기서.
잘 가. 가염.
수비한 거 아니잖아요.
바이. 안녕. 안녕.
아, 아니, 근데 솔직히 내가 볼 때는 내가 첫 번째 조에서 아마 이호 형님보다 잘하는 사람은 아니었어.
잘 가. 안녕. 안녕. 안녕.
아이따마 안태용율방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응 그냥 도발림 QQQQQQQQQQQQQQ.
안녕. 잘 가. 바이. 잘 가. 너희 세상으로 가.
아니, 저 형 개인기 너무 잘해.
안녕. 너희 세상으로 가.
상대편 진영에서 개인기 하면 할 말이 없긴 솔직히.
안녕. 빠이염.
아,
아이그, 그냥, 아이그, 아이그. 좋아, 야.
일단은 이 형님 나폴리인데
나도 못하는데 너도 되게 못한다, 진짜.
팀이 솔직히 개죽이네, 씨.
아이그. 쟤 멘탈 나갔어, 쟤. 쟤
<laughs>
아, 예?
멘탈 나갔어. 아이그, 그냥.
팀이 너무 좋잖아 이거.
살짝 지금 말수가 줄어든 것 같아.
봐요.
자, 잠깐만요.
지금 내가 볼 때 내 팀에서는 여러분들 솔직히 좀 문제가 있었어. 봐봐. 내 팀에서 무슨 문제가 있는 줄 알아?
아이따마 BJ 이호 님 별풍선 100개 짱짱짜장.
1조 7천억인데 팀에 문제가 있대.
아이고 형님 그러지 마세요 형님.
아, 뿌꾸님, 잘 먹었습니다.
이호
이어, 이어.
배부르네요.
이호 이호
예.
이어, 이어.
짱짱짱짱.
야, 오케이.
아 형님 제가 지금 이제부터 지금 제 팀의 문제점이야. 형님이랑 하면 제가 문제점 파악했어요. 뭔지 아세요? 트레제게가 뭔가 진짜 좋아.
문제점이 있다, 저 팀에.
진짜 좋은데
아이따마 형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그랬어.
복수전 쫄았냐.
아.
아직 트레제게가
<laughs> 아, 재밌어.
나한테
유레 트레제게 오카라서
아, 재밌어.
되게 좋은 건 맞는데 제가
안 된다고
<laughs>
크로스 안 했잖아요.
입구가 되는데.
재밌어.
뭐가 문제냐면 바로 이거 센터백이야.
아, 재밌었다.
트레지가 뭐라고요?
센터백 보누치가 오늘 실수를 좀 많이 했어. 아까 내가 흘려줄 때 그 옆에 있던 보누치야 맞지?
아. 자, 갑시다, 우리.
맞잖아.
우리 이제.
보누치가 문제야 지금. 내가 볼 때는
뿌꾸 안녕. 바이. 자, 일단 끕시다.
보누치 공격합니다. 월배 보누치로 바꾼다.
아, 오늘도 고생하세요.
고형님 다음에 형님 제가 월배 보누치 붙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형님.
오케이!
우리 형 감사합니다.
월배 보누치 붙이고 하자고.
내가 볼 때는 월배 보누치가 진짜 지금 가장 문제없고 오케이.
갑시다. 자, 갑시다, 여러분들.
뭐 다.
자, 우리 이제 가야지, 우리도.